주식 관련 각종 세금에 대한 납세자들의 이해를 돕고 오월 주식, 파생상품 확정신고 등 납세의무 이행에 도움을 주고자 주식과 세금 책자가 최초로 제작, 발간됐습니다. 국세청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 주식 투자자가 이천십구 년 말 육백만 명에서 이천이십삼 년 말 천사백만 명 수준으로 급증하면서 주식 관련 세금에 대한 관심도 크게 증가했으나 주식의 보유, 거래 등 과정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세금에 대해 납세자들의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안내 책자 등이 없어 불편한 점이 초래됨에 따라 주식 관련 기초상식은 물론 절세 꿀팁 등 세금 관련 내용을 모두 포함하면서도 납세자들이 이해하기 쉽게 풀어 쓴 안내 책자를 제작, 발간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.